제발 제발 제발. 아니요, 저 테스트 별로 안 했어요. 테스트 길게 안 했습니다. 아, 개덥다. 미치겠다. 잠깐만. 아, 네, 쓰러지겠다. 하, 더워. 데모고르곤은 살인마 자체는 좋다 보는데, 근데 사실 그 살인마를 할 이유가 있나? 그것보다 좋은 살인마가 있는데, 너스피릿이라고. 뭐야, 어디야? 그래, 이런 살인마가 있는데. 가자. 뭐야? 응? 웬 애담스가 죽었다. 음, 전 죽었어. 윌이 없나 보네. 너스가 바로 캐치하네. 저 너스는 눈이 안 보이는데 실명 먹잖아요. 아, 씨발, 런지 진짜. 아, 까비. 첫 타 맞아야 되는데. 창틀 정직하게 넘어야 하사요? 뭔 말이에요? 하사? 정직하게 넘어야 하사요는 뭐예요? 정직하게 넘어야지 빨리 넘어지냐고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창틀 넘는 조건은 많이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빨리 넘으려면 정직하게 넘어야죠. 어느 정도 거리를 대고 넘어야 돼요. 근데 이 살인마가 있는데 굳이 데모고르곤 할 필요가 있을까? 돈 주고 그렇지 않을까요? 데모고르곤이 그렇게 막 특별한 컨셉이 있는 살인마는 아니라서 <clears throat> 해그 능력이랑 뭐 돌진 능력은 원래 직구 같은 게 있으니까.
어서오세요. 이거 뒤지자. 이거 안 구하, 안 구해야지. 구하면 점수 올라가니까. 땅굴이동 많이 부족해요. 야, 구해줘. 구해야 돼, 빵민아. 아니, 안 구하니? 암작 상자가 있나? 대안갑다. 데모고르는 좋은 살인마라고 생각은 되는데, 글쎄, 그냥 뭔가 좀 특색이 없다 해야 되나? 태그랑 직구 돌진 능력? 뭔가 스피릿이나 몽고처럼 좀 특, 뭔가 좀 그런 게 없잖아요. 이거는 뭐 나이스하네. 못 걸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거 키면 두 개 키지. <clears throat> 대야 한번 돌아왔나 보다. 잘 버틴다. 좋네. 의외로 생각이, 의외로 게임이 좀 돌아가네. 루인이 이쪽에 있지 않을까? 이쪽에 땅, 나이스. 아씨, 클로댓이네. 딴 데로 가자. <clears throat> 저거 돌리면, 음, 애담스 잘하는데. 일단 이거 키자. 뭉치는 거 생각할 겨를이 없네. 와, 이 픽 개 잘하는데? 와, 니 개 잘하네. 살아 돌아왔네. 와, 씨, 니한테 비트코인 좀 투자할걸. 개 씹고수네. 어그로까지 끌면서 살아 돌아왔네. 그러면 윌 어반 쓰는 건가? 어우씨, 이 사람 게임 터뜨렸다. 야, 이 사람 게임 터뜨렸어. 와, 이 게임 이렇게 되나? all kill 나올 줄 알았는데 게임 사네? <clears throat> 전율, 루인. <clears throat> 깜상했나 보다. 차는가 보다. 전율 루인 깜상. 전율 루인 깜상 도살지였나? 그 바칠 안 보여가지고. 아, 전율이라서 바칠 각 의미가 없구나. 맞네. 그렇네. 전율이네. 아하! 절대 안 맞지. 멀리 가자. 멀리 멀리. 최대한 멀리 가야 돼. 그렇지. 이건 아우지에 죽더라도 멀리 가자. 응, 아니야. 야, 블링크 타자마자 바로 때리는데. 씨, 이제 죽잖아. 멀리 가야 돼. 아우, 아우지 안 걸려. 저기로 가자. 뭐고 이거는? 야, 탈진을 타면서 블링크를 타네. 이거 못 돌려? 깜상인데 그냥 키지? 한 방에 안 켜는 거야? 그렇지, 잘했다. 켜야 돼. 한 방 없을 거야. 요새 한 방 쓰는 살인마 거의 없더라. 맞아요. 탈진 맞아요. 아, 내 문을 모르겠다. 이거 팽민이 멀리 가야 되는데. 아, 맞고 가겠다. 아니! 아, 이거는 마우스 왼쪽 클릭 실수 맞을 거예요. 아니, 왜? 아니, 뭐, 아니!
들어와. 들어와. 자신 있으면 들어와. 좆됐다. 좆됐다. 야, 이게 아닌데. 나 일단 찌르고 보자, 씨발. 야, 좆됐다, 이거. 이거 웃자냐? 문! 가자! 밸런스드! 그렇지. 와, 나는 간다. 나이스. 지지.
I'm at a payphone. The sun goes down, the stars come out. Where have the times gone? My universe will never be the same.
Pop Danthology.